안녕하세요. 구해줘빌딩 이 팀장.
김지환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십 분 노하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지난 시간에 역시나 사지 말아라 약간 이런 거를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 탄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오늘도 꼼꼼히 들으시고 요것만큼은 피해서 좋은 건물들 찾으셨으면 좋겠고요. 첫 번째, 신축 시에 이런 거 사면 안 된다.
네.
어떤 게 있을까요?
건축선이 있어요.
건축선.
네, 뭐냐면은 지금 지어져 있는데 나중에는 도로가 좀 확장 계획이 있어요.
음.
그래서 건물이 뒤로 물러나야 돼요.
아,
지적도를 떼서 보기 전까지는 잘 모르세요.
그죠.
그 무턱대고 이제 사시는 거예요.
네.
신축을 할 때는 많이 물러나야 되니, 물러나면은 본인 땅 자체가 뒤로 물러나면 좋은데 땅은 그대로 있으면서 그만큼 자기 땅을 내놓으면서 해결이 되는 거거든요.
음. 네. 음, 그쵸.
그래서 땅이 신축으로 지었을 때도 이제 가치가 현저하게 떨어지는 거죠.
음.
이런 땅들은 리모델링도 규제가 많아요.
음.
네.
어, 혹시 이런 거 미리 그러면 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음. 뭐 이제 두 가지죠. 지적도를 확인을 해서 건축선이 있는지 보시는 거고, 잘 볼 줄 모르시겠다 라는 생각이 들면 저희한테 연락 주셔서 매입 전 검토를 요청을 하시는 거죠.
음. 네. 네. 음. 오, 네.
네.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 또 다른 게 있을까요?
어, 이런 것도 있어요. 접근해 있는 도로 사이즈에 따라 인허가 조건이 틀려지는 경우도 있어요.
음.
예를 들어서 숙박업은요, 육 미터 도로가 접해져 있어야 돼요.
네.
근데 여기서 이 땅을 사서, 이 건물을 사서 숙박업으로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도로 조건이 사 미터밖에 안 돼서 못한다든지 이런 케이스가 있을 수 있어요.
음. 네. 음. 네. 네.
그리고 또 지방은 또 사 미터가 또 되기도 해요. 근데 이런 거를 잘 모르고 사셨는데 계획하고 완전 틀어지는 거죠.
음. 음.
네, 그러면은 이런 건물, 이런 땅들이 되게 큰 리스크를 안고 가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지구 단위 계획.
네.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그 지자체별로 그 지역에 대한 어떤 계획을 갖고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을지로, 충무로, 종로, 이런 약간은 복잡한, 거기는 토지들이 작고 어, 되게 불안정하게 서로 접근해 있어요.
음. 네. 음. 네.
그러면은 지자체에서는 이걸 싫어합니다.
음.
근데 그 조그만한 땅에서 허물고 또 지어지면 같은 양상이 반복이 되니까 이 필지, 이 필지에서 다섯, 여섯 개 필지를 모아서 사업을 해라 라고 강제를 하기도 해요.
네. 음. 음. 네.
근데 의외로 또 이런 거를 또 모르고 사시는 거예요.
음.
본인이 투자하는 땅이 이런 계획에 들어가 있는지 잘 확인을 하셔야 돼요. 네.
네.
그렇지 않은 땅은 저는 사지 말라는 거죠, 결국은.
<laughs> 맞습니다.
네, 오늘의 취지는 그겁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사선 제한.
음.
대부분 건물이 주거로서는 남향이 좋으니까 다들 남향 건물이 좋다라고 생각하고 막연히 또 사시는 경우도 있어요.
음. 음.
근데 남향 건물은요, 사선 제한을 많이 받고 햇빛을 정면으로 받으니까 입주자들이 되게 싫어하는 경향도 있어요.
네. 음. 음. 음.
의외로 상가는 북향이 좋다.
음.
가령 예를 들어서 사선 제한은 삼 층 이상부터 적용을 받거든요.
음.
근데 지금 지어져 있는 건물이 삼 층짜리인데 사선 제한이 없어.
음.
그럼 이제 착각하게 되는 거예요.
음.
어, 사 층, 오 층 올릴 때는 현격하게 뭔가 줄어드는 거예요.
음.
보통 삼 층 이상부터 활용 제한을 받기 시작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렇게 착각할 수 있는 부분들을 전문가가 검토를 해드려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자, 그럼 신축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는데 이번엔 토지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사면 안 되는 토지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이러니 저러니 해도요, 도로 진입이 안 돼 있는 뭐 맹지, 도심가에서도 현실적인 맹지가 있어요.
음. 음.
주차장은 있는데 인도에 도로 조명이 안 돼서 차가 진입을 못 한다든지 현실에 아주 부직이 있습니다.
음.
네.
네.
또 토지 고유의 형태와 방향성도 봐야 돼요.
네. 음.
땅이 좀 뭐 부정형이든 뭐 자료형이든 뭐 뾰족한 형태든 그거에 맞춰서 설계가 잘 갖춰질 수도 있지만 도저히 답이 없는 케이스도 있어요.
음. 음.
얇고 길어요.
그럼 건물도 <laughs> 길게만 지어요.
예, 건물도 길게 나왔는데 뭐 주차 공간이 확보가 안 되던 뭐 그 형태에 따라서 뭔가 또 취약점이 나올 수 있거든요.
<laughs> 음. 음.
어, 이렇게 모양이 너무 극단적인 것들은 좀 피해야 되지 않나.
네. 음. 음.
네.
이어서 신축 시에 모르면 손해보는 거. 이번에는 알면은 다행인데 모르면 손해보실 수 있는 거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신축으로 계획될 때 대지안의 공지가 지정되어 있는 토지들이 있어요.
네. 음.
이런 토지들도 잘 알고 접근을 하셔야 되고, 예를 들어서 되게 땅이 작은데 야, 이런 대지안의 공지 조건들을 좀 받아들이다 보면은 어, 활용할 수 있는 땅이 너무 작아지고, 예, 좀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어, 이런 걸 또 잘 알고 접근하셔야 되고, 무조건 있다고 해서 나쁜 게 아니고, 어, 건물 사이즈에 비해 너무 많다든지, 어, 뭐 이런 것들은 좀 반드시 피해야 되는, 예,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 음. 네. 음. 음. 네. 네. 자, 그럼 마지막입니다. 자, 제한 사항이 많거나요. 비추천하는 용도 지역 있을까요?
서울 핵심 지역에도 일종 전용 주거 지역들이 꽤 있어요.
음.
그래서 그게 표면적으로 보면 건물값이 되게 싸게 나오잖아요.
나오는데.
물론 일종 전용 주거 지역은 건폐율 용적률이 되게 낮습니다.
음.
낮은데 언젠가는 풀릴 수도 있겠죠.
음.
근데 이제 이런 풀리는 사례가 최근 들어서는 되게 좀 떨어지고 있어요.
음.
전반적으로 이거를 막연하게 해제가 될 거다라고 생각하고 접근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뭐 절대 사면 안 되는 지역이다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이런 거는 잘 알아보고 사는 게 좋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음, 좀, 네.
네. 거기에서는 그냥 오피스, 그 소음 발생이 없고 되게 조용한 그런 오피스까지는 입주가 되는데, 또 나머지 사업들은 뭐 에프앤비라든지 이런 거는 또 들어오지를 못하는 거거든요.
음. 조용한. 음. 음, 네.
그래서 이- 갖출 수 있는 임차인, 거리가 좀 활성화하기 되게 어렵다는 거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어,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저희 건물, 건물 투자자분들한테는 조금, 음, 비추천드리는 상황입니다.
음. 네. 비추천드리는.
네.
네. 자, 이렇게 해서요. 오늘은 또 기존의 내용과 좀 더 더불어서 좀 이런 건물들은 피하셔라. 또 이런 토지들은 조금 알아보고 사셔라. 또 여러 가지를 좀 저희가 솔루션을 드렸는데요. 이 정보들 다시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고 매각하시려는 혹시 매입하시려는 건물이 있으셨으면 특히나 더 한번 따져보셔서 어, 잘 적용점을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해줘빌딩의 이 팀장.
김지한입니다.
네, 저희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기획을 했습니다.
네.
구해줘 인생 빌딩 프로젝트란 이름으로 저희가 좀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이제 매물 소개부터 그 건물을 같이 찾아드리고 그걸 실질적으로 value up 시키는 과정까지 한 다음에 시세 차익까지 보실 수 있도록 재투자까지 같이 함께하는 프로젝트로 저 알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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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왜 구해줘 빌딩과 이 프로젝트를 함께하면 좋은지 어떤 점들이 좀 이점이 있을까요?
네. 저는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사서 뭐 내놓으면은 값이 오르는 시세 차익을 보는 이런 시, 시기가 아니에요.
네.
당분간은 이거가 굉장히 좀 좋은 아이디어가 들어가고 어떻게 세팅을 할 것이며 어떻게 엠디 구성을 하고 뭔가 좀 개별적인 아이디어들이 좀 들어가야 되는데 그거를 직접 실행시키기가 되게 어려우시거든요.
음. 네. 네. 음.
건물주분들께서 바쁘시기도 하고 여러 사업을 또 경험하시기도 하고 이거를 좀 적극적으로 살리기 위한 아이디어들을 좀 드리려고 그래요.
그죠. 음.
각자의 입장과 사정에 맞춰서.
네.
네.
네. 그러면 이어서는 과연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들을 실질적으로 도와주시는지 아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네.
어떤 것들을 좀 도와주실까요?
데이터들을 토대로 저희가 상권 분석을 해드리고요.
그죠? 음.
그 다음에는 저는 내력벽 체크하고 불법 건축물 체크하고 사선 제한 체크하고 그리고 뭐 용적률, 건폐율, 지구단위계획, 도로 확장계획, 토지, 옆에 건물주와의 어떤 간섭들, 제 건물이라고 생각하고 같이 검토하는데 제가 이런 근거로 검토를 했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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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같이 매물 보러 다니면서 어, 매물을 저는 이제 찾아드리는 거죠.
음. 네. 음, 영상 업로드 되기 전에 매각 어, 요청을 받은 건물을 먼저 우선적으로 조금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까지 얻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전시장도 직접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좀 저렴하게 시공을 도와드릴 수 있고 또 아이디어 플러스 여러 가지 다른 방법으로 또 풀어내시니까 절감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쵸? 그리고 또 저희 공실팀에서 해주는 게 있잖아요.
네, 네. 공사가 끝났으면 이제 임대차 맞추는 게 중요한 거죠.
음. 그죠?
네, 이제 임대차를 맞추는 게 이제 그 다음 단계입니다. 네.
아, 네.
또 저희가 이제 소속돼 있는, 저희 직원으로 소속돼 있는 전문 공인중개사가 가서 건물에 대한 어떤 뭐 유지관리에 대한 어떤 교통정리, 그리고 계약서에 대한 어떤 검토들, 그런 것들은 저희 직원들이 또 가서 또 마무리를 또 해드립니다.
네. 음. 네. 네. 네.
네.
네. 아무래도 저희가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건물을 저희에게 맡겨주신 고객님과 함께 한 팀이 돼서 이루어지다 보니까 조금 더 믿고, 어, 맡겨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조금 더 추가적으로, 어, 신경 써주시는 부분들이 있을까요?
한 달에 한두 번씩 저랑 이런 뭐 건물의 어떤 뭐 요즘에 어떤 흐름들, 트렌드들 대화 나누고 또 뭐 저희 강의 또 참여하시고 또 뭐 식사 필요하면 식사도 하고 또 경우에 따라 현장 투어도 하고.
네. 네. 음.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시공, 설계, 임대, 세무, 감정평가사, 전국의 일 위 은행 지정장들과 함께 진행되기 때문에 비용 절약이나 각 분야의 전문가들과 계속해서 관계 유지까지도 좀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이 계속 늘고 있잖아요. 그만큼 저희 매각 의뢰나 매매 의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건물들 중에서 연계된 공인자문서를 통해서 가장 좋은 일 등 건물들을 좀, 어, 소개해 드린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신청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적으로 저희 아래 번호로 신청을 주셔야 저희가 따로 연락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 이후에 일 대일 상담 미팅 잡으셔서 대표님과 상담 후에 이렇게 진행이 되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저를 비롯한 저희 수십 명의 스태프들이, 전문가들이 어, 여러분의 이제 목적 달성을 위해서 어, 전력 투구를 할 거고요.
네. 네.
많은 연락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요, 그럼 다음번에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시공 좋아야, 시공 좋아야, 리모델링은 시공 좋아야, 시공 좋아 함께 할 거야.